네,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에 참석해주신 많은 매체 기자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인터뷰 시작에 앞서서 P의 거짓 트레일러 영상 먼저 보시고 오겠습니다.
Can you hear me? I hope this reaches you. This city is falling apart. Chaos, madness, death. And there might be no going back. But you can change that. It depends on the choice you make. Truth or lie.
I might be asking too much of you, but I don't have a choice. Only you can do this. Please, help me. Finally, we meet, son. The stage is set.
The light shines brightest in the darkest of times.
All right, buddy, I'm here for you. Don't worry. Confront your fate.
Don't give up.
Keep going.
You can lean on me if you want.
Protect.
Fulfill.
Your destiny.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진행되는 미디어 인터뷰는 사전에 안내드린 바와 같이 어, P의 거짓 게임에 대한 소개와 또 기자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으로 진행됩니다. 네, 먼저 인터뷰 진행에 앞서서 오늘 참석해주신 인터뷰 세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박성준 라운드 팔 본부장입니다. 네, 우측에 보시, 보이십니다. 네. 다음은 최지연 피의 거짓 총괄 디렉터입니다. 네, 다음은 노창규 피의 거짓 아트 디렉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난 팔월 독일 쾰른에서 열린 게임스컴 이공이이에서 피의 거짓이 한국 게임 최초로 삼관왕을 차지하며 그 어느 때보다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간략하게 게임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최지연 피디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는 라이즈 오브 피, 어, 피의 거짓 개발을 하고 있는 최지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라이즈 오브 피, 피의 거짓 소개를 드리는 리딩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이즈 오브 피, 피의 거짓 directing 피디를 맡고 있는 최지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어, 기획자로서 커리어를 시작을 해서 지금 피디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저는 음악을 좋아하고 음악을 연주하고 어, 그리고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 저의 커리어를 간략하게 좀 소개해드리자면은 저는 먼저 다크블러드 온라인에서 기획 총괄을 맡은 바가 있고, 그리고 에스코 온라인, 그리고 최근에는 로스트아크에서 개발 전투 기획 총괄을 맡은 바가 있습니다. 네, 어, 지난해 처음으로 피의 거짓을 저희들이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월 달에는 시네마틱 트레일러를 공개를 했고, 그 이후 플레이 영상이 담긴 티저 트레일러를 공개를 했습니다. 모두 다 조회수 백만 이상을 기록하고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주신 바가 있어요. 그리고 올해죠. 올해 세계 최대 게임쇼 중에 하나인 게임스컴에서 저희들이 출품을 해서 한국 최초로 삼관왕을 저희들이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 미국 트렌드 일 위를 달성한 바가 있고, 그리고 해외 유명 매체에서도 저희들에 대해서 좋은 평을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어, 저희 P의 거짓에 대해서 이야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주셨어요. 그래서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들은 피의, 피노키오의 모험을 주제로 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 피노키오의 모험을 선택을 했느냐? 저희가 처음 도전하는 콘솔 패키지고 그리고 soul-like라는 장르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무엇보다 저희들이 인지도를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들의 개발 방향 중에 하나인 잘 알려진 것을 저희들이 활용을 해서 유저들에게 기억을 남기게 하자, 그리고 각인시키자 하는 게 가장 저희들의 큰 개발 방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도 마찬가지로 잘 알려진 이야기를 저희들이 선택을 해야 했고, 그 중에 하나인 피노키오의 모험을 저희들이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더욱더, 어, 많은 분들에게 저희들의 기억을 남게 하기 위해서 잘 알려진 것을 전혀 다르게 새롭게 표현하기로 한 것 또한 저희들의 개발 방향인데요. 그래서 피노키오의 모험은 동화로 알려져 있지만 저희들은 보시다시피 성인 잔혹동화 형식으로 전혀 탈바꿈 형태로 이야기를 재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작에 등장하는 많은 요소들도 P의 거짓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인 그 서커스 단장, 원작에 나온 서커스 단장과 장난감 나라를 가기 위해서 가는 마차에서 마부 캐릭터를 조합을 해서 이렇게 축제 인도자라는 보스 몬스터로 저희들이 재탄생시켰고, 그리고 피노키오가 거짓말하는 버릇을 고치기 위해서 등장하는 관을 들고 나오는 네 마리의 검은 토끼가 있어요. 저는 그 에피소드를 너무 감명 깊게 재미있게 읽어서 이 검은 토끼단이라는 캐릭터를 저희들이 탈바꿈시켜서 재등장하기로 저희들이 개발을 했습니다. 네, 피노키오 모험에서 가장 중요한 또 한 가지 주제가 있죠. 거짓말인데요. 저희가 앞서 설명한 바대로 저희들은 이 거짓말을 전혀 다르게 표현했습니다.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반대로 오히려 거짓말을 하게 되면 피노키오는 인간이 되어가는, 네, 그런 형태로 저희들이 탈바꿈시켰고요. 그리고 거짓말을 할수록 점점 인간이 되어가는 것을 게임 시스템에 저희들이 녹여냈어요. 그래서 얼마나 거짓말을 했느냐에 따라 멀티 엔딩으로 이어지도록 저희들이 구성을 했습니다. 네. 또 한 가지 많은 관심을 주신 바가 저희 세계관과 배경 컨셉인데요. 저희들은 십구 세기 말 프랑스 시대, 벨에포크 시대를 저희들이 주요 배경 모티브와 컨셉으로 잡아서 제작을 했습니다. 다들 아시는 프랑스 파리의 분위기는 아름답고 낭만적이고 따뜻한 그런 감성을 생각하실 텐데 저희는 이것 또한 정반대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어둡고 차갑고 광기 어린 이른바 고단 파리라는 키워드로 저희들은 이 프랑스의 벨에포크 시대를 재탈바꿈시키면서 제작을 했습니다.
저희들의 P의 거짓만의 특징 중에 가장 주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전투 시스템인데, 전투 시스템의 또 특징을 몇 가지 설명드리자면 먼저 무기조합 시스템이 있습니다. 각각 날과 손잡이를 분리해서 서로 다른 또 날과 손잡이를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전에 가지고 있는 성능들이 어떻게 조합을 했느냐에 따라 새로운 무기의 특징을 가진 형태로 저희들이 구성을 할 수가 있는데, 인게임에서는 약 삼십여 종의 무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분해하고 서로 다른 부위들과 조합을 하게 되면 백여 가지를 훨씬 넘는 조합이 나와요. 그래서 자신만의 무기 스타일을 찾는 것이 저희들의 P의 거짓이 가지고 있는 가장 재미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피노키오는 인형입니다. 그래서 인형이라는 특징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왼팔을 개조를 해서, 어, 특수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리전암 시스템을 고안을 했어요. 그래서 게임에서는 약 팔여 종의 리전암을 저희들이 선보일 예정이고, 강화 또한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느꼈던 재미를 강화를 어떻게 했느냐라 또 어떻게 복합적인 혹은 다양한 재미를 느껴볼 수 있는 것 또한 저희들의 전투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해서 P의 거짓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잘 알려진, 잘 알려진 동화 피노키오를 성인 잔혹 동화 형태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말 벨에포크 시대를 새롭게 재해석해서 어둡고 광기 어린 도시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이 낭만적인 프랑스의 도시를 전혀 이제 좀 스산하고 이제 무섭게 이런 형식으로 전혀 다르게 구성을 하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들이 개발하고 있는 실제 개발 이미지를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인형이라는 캐릭터들입니다. P의 거짓에서는 어, 이 벨에포크 시대를 저희만의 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자동 인형이라는 것이 발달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자동 인형이 모종의 사건을 일으켜서 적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런 컨셉을 가진 인형 적들을 보고 계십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P의 거짓 소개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